그럼 의자에 앉아, 앉아. 의자에 앉아.
우와.
또 쫑이야.
이 되라고 친 건 아이가?
아, 이게 당구가 오랜만에
어?
근데 왜 안 되노?
치니까 전혀 감이 없네.
왜?
아,
네.
그래,
아, 미쳤다, 씨.
야, 씨.
아니, 어, 차에서 돌아온 홈런이
이백오십 나야지.
두께 조절을 바꿔야겠네.
오늘 잘 된다.
어? 뭐라 하지?
어, 그래. 늘 뛰더라고.
아,
제일 쉬운 게 당구지. 세상에 레포트 중에 제일 쉬운 게 당구지.
아, 맞지.
많이 땡긴 거 아이가, 저? 맞고 쳐도 뭐 바로 맞아, 바로.
그러니까
그래. 이리 치면 맞나, 이게?
갑자기 구십 도가 안 되네.
너무 잘하는 거 아이가? 아직 아무도 몰라. 아직 아무도 몰라.
야, 일이 힘들어서 끝이 없더라. 아, 힘들어서 못하겠다. 포기, 포기하고 왔다.
아, 포기가 뭐야?
아유, 씨.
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.
어, 또 바꿨다.
농사를 벌써 포기한 거야. 이게 그, 농사 십 년 차.
잘 안 걸리네. 능력, 능력 너무 있었어. 이야, 봐라.
생각이 끝이 없어.
일단 들어온 거야?
아, 또 각 좋다, 각 좋아. 가게 좋다, 가게 좋아.
야! 아씨. 너무 정확하게 쳤구나.
이, 이자.
저거 쳐라.
때리나 하나 넣으면 돼요.
되돌려치기.
이거 먹으면 말지 그래.
어지 수술해.
어디? 알아.
무슨 말이야?
아.
그래, 어디 배 잘라가 수술한 지 어제 됐기 때문에 오늘.
어, 그래서 그 씨앗 온 거예요?
어우, 씨발.
그래, 세가 이거 엎으면 안 될지네.
선두네, 선두.
아, 그러니까. 나 그래, 날 잡으면, 아, 완전히 씨앗
어제 수술했어.
우와.
쪽이 먼저냐?
근데 사가야지.
좀 막 밀어주네, 밀어줘. 와.
아니, 말리고 왜 그래.
이제
쪽이 났으면 안 맞지.
현재 선.
이게 하여튼 한 방향이 아니고 두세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네 개의 가능성이
굿샷.
어, 안 된다.
더 낫다.
어디로?
그 밤에 어제 뭐 영화 한 편 나오겠나?
어, 저도 뭐 저도 싶은데 내게 뭐, 그치. 이거니까 시작해지거든.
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새로 딱 나왔을 때
한번 한 개씩만 치자.
그래, 떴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
와, 오늘 공 되는 거 보니까 영 아니다.
이전에 피는 놈 뭐, 좀 빼가 괜찮은데, 떴다 보니까 이제 우리, 이제 뭐야, 숨 나가면 떴다 보니까 아주
설마.
신초 쪽에는
아깝네요.
공 너무 잘 주는데.
좀 나든지 말든지.
일곱 개 남고.
땡.
독보적인 선두.
앵글!
여섯 개 남고.
오, 공 좋아, 공 좋아, 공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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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
서라, 서라.
비켜, 비켜, 시키야. 아, 이게, 이게, 또. 잘 나가,
아, 이게
<laughs> 여섯 개 남고.
이게 왜 이러노? <laughs>
약간 밑으로 쳐본다, 치는 순간. 피케식으로.
아니, 위에 저러는 거.
그, 줄로 타고 쳐버려. 어떻게, 어떻게. 나이스 큐. 좋았어. 열한 개 남고. 열한 개 남고. 굿샷. 열 개 남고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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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아홉 개 남고.
오이씨. 다
추격하네. 맹추격을 하네. 운 좋고.
맞았다.
와, 나도 빠진 줄 알았네. 여덟 개 남고.
아, 씨, 나, 나도 빨리 줄 알았어.
살짝 요래.
비껴치기 쳐라, 이 말 아닌가.
요래 치가 요래 가라 이거지.
그러니까, 비껴치기.
비켜치기 아니고 얇게만 더.
얇게 비들 좀 주고. 비들 좀 주라, 안 주지 그랬다 이거. 힘이 죽어야 되지.
줬는데,
내가 잘해.
아, 짧게 줬네.
얇게 해가 힘이 좀 죽어야 되지. 얇게 치면
오케이. 또, 또, 또 꾸마.
아, 좀만 더 넣었으면 한 다섯 개까지 했을
오십 쳐야 돼. 아까 오십.
아니 근데 저 사십 분에 하여갖고
깎고 쳐.
야, 아, 공친다 아이가.
저기서 깎고 쳐. 아, 한 개.
자, 살아간다, 살아가.
존나 밑으로 올라가면 이제.
다섯 개 남고, 다섯 개 남고.
이제.
잘 쳐봐라.
아, 너무 세다.
그게 살이가. 그게 살이가.
아이고, 왼쪽, 오늘 왼쪽도 우승.
자, 네 개 남고, 그게 살이가.
한번 더, 야.
그만 세게 치노. 아.
와, 저 찌가 언제 나올까? 찌가 언제 나올까 했는데.
약간 두껍게. 그 밀었어. 그렇지. 싹 이런데.
세 개 남고, 오호.
아, 니가
남도 똑같이.
야, 그 쫑이. 아, 원래 나면 안 되는데, 살쳤더만 쫑이가 되네.
뭐죠?
두 개 남고,
갔다 온다, 아이.
오, 잘 친대.
역전, 역전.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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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유튜브를 많이 봤네. 이제 저기 갔다 오는 거 딱 하나에.
유튜브, 야, 유튜브 안 봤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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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
아, 이거 뭐야?
우와.
현재, 현재 선두, 할래?
뭔데?
현재 선두, 한 개 남고.
어디, 어디, 가, 또 갖다 붙어거든.
한 개, 한 개, 한 개 남고. 현재 선두.
어때?
현재 선두.
이렇게 땡겨도 또 땡겨. 오케이. 쭉 밀, 쭉 밀어야.
뭐야?
너무 밀어붙다. 바로.
자, 한 개.
됐.
말식, 말식지 말아요.
어떻게?
얇게 만다, 얇게, 얇게.
됐어, 됐어. 어, 죽었다, 야.
아이, 힘에, 그, 그, 그 정도는 안 먹어.
죽었다.
자, 쳐보자. 아.
어, 뭐야, 이거.
어, 잘한다. 이제 모은다.
뭐, 그냥 재수지 뭐.
<clears throat> 자, 모은다, 모았다.
다들 뭐 이러노?
근데 모은, 그 유튜브에 보니까 모으는 것도 영, 여 중간에 모아가지고 시리하더라. 다음 공이 없더라.
빨간 거 노란 거 아무나 별로 없다.
없대.
아,
일자가.
없대. 이래, 이래서 보더라니까.
그래?
땡땡이
저희지도
아니, 거의 요래서 보다. 그러니까, 야, 다음 공 어디 치겠노 생각했지.
이런 거.
일로 들어오는데 절로 들어오는데 뭐 하노?
맞세.
아, 뭘 맞?
밑으로, 밑으로 되도록.
맛에 못, 맛에 가기가 안 난다.
밑으로.
아,
뒤돌아오기.
종대 연습 많이 했거든, 이거.
조금 더 두꺼워
뒤돌아오기 아이가.
대충 쳐보지 뭐.
연습 많이 했다.
뒤로 들어오니까. 아, 빠졌어.
연습 많이 했다. 두 개, 세 개 쳤다.
자, 따라간다, 따라간다. 따라간다. 한 개 대, 두 개 대, 열세 개.
자, 시기 때릴 거야. 저 똥, 똥창 갔다 오게.
뭘 세게, 뭘 세게 때려.
시기 때릴 거야. <clears throat> 아니, 저 뒤로, 뒤로 못 치면 이거 시기 때리면 안 되나? 응.
아, 이 바퀴 나갔네.
아니다, 아니다. 그냥 시작이 밀어보라. 저 티가 나오게.
음, 좀 얇게 마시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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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와!
오케이.
아.
됐어, 됐어.
자, 쿠션.
어, 바로 재수 된다니까. 자, 쓰리 쿠션.
아, 예, 바로 왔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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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바로 왔네.
왔어, 왔어.
모른다, 이건, 이거는 모른다. 와도 뭐, 계속 돌고 있는데.
잡고 쳐. 잡고 쳐도 잡고 쳐.
잡아준다, 잡아준다. 어, 얼마나 부드럽게 치냐.
자, 과연 선두 일 등 할까 말까?
아니, 얼마나 부드럽게 희내를 주냐, 안 주냐 차이야.
일 등을 할까 말까? 자, 일 등 할까?
에이, 안 좋네.
우와.
희내를 안 줬네.
야, 딱 됐다.
됐죠?
됐어. 오, 오, 됐어.
아, 또 나이스 큐. 일 등!
어이.
자, 숫자 잡자. 두 개밖에 안 남았네.
이상하다.
맞았다.
롯데오션 바로 다 끝났구나.
한 개 쳤는데 뭐 두 개, 두 개 쳤는데, 이제 쿠션.
이쁘죠? 아따, 잘한다.
밖에 되게 시끄럽네, 놈들. 뭔데?
오겠나? 밥 좀 먹고.
좀 치가 보내보라.
밀어줘. 오, 오네, 오네. 오네, 오네.
찬스 안 준다.
자, 세게.
어, 어, 아,
오네, 오네.
헌철 없으니까 좀 안 되네. 헌철 있을 때는 공 많이 좋았는가 봐. 지가 쳐봐야 뭐, 이거, 이거 다 치겠나?
다 쳐보지 뭐.
한 방에 못 친다, 이거.
다 쳐, 다 쳐, 다 쳐, 다 쳐. 다 치지. 또 보잖아, 이제 바로. 바로 올릴까, 이래 올릴까를 딱 결정해갖고.
이 두 개,
아이, 큐가
설마 빠지겠나? 설마 빠지겠나? 빠져버려.
두 개. <clears throat>
아이고.
자, 됐다, 됐다, 그거 됐다. 얇게, 얇게 싹 밀어.
그러면은, 자, 쿠션.
어, 쿠션이가.
쿠션이라고.
<clears throat>
공 좋다.
쿠션이면 이거 돌리더라.
어디로?
똑같이 똑같이.
놀러보고, 졸러보고 쳐보면 되겠는데.
아, 씨, 졸로 못
여기서 일로 쳐보라. 놀러 치면 되겠다.
예, 공짜 나와요, 하나씩.
놀러 왔다가, 조리 갔다가 일로.
아, 거리다, 거리야, 와.
어, 거리가 대충 어디 갖다 놔도 못 치잖아.
난 다 칠 수 있어, 어디서도.
아, 진짜 못하네.
그렇지, 그렇지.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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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 저거 가면 되겠다.
아, 참 희한하네.
됐어, 됐어, 됐, 됐, 그거 한 개는 됐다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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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
한 개는 됐어.
힘, 힘. 잠시만, 잠시만.
괜찮아, 괜찮아. 일단 그 정도면 됐어, 봐라.
아, 김희서가 나는 바로 잘 쳤는데, 씨.
대충 갖다 놨잖아. 백 해봤네.
음.
생각보다 많이 안 돼.
여러분 봐라, 종개 못 친다, 이거. 이제 백 해놨을 때.
돌리겠지, 뭐.
못 돌린다니까.
아니, 가락으로 돌리겠지, 가락으로.
이렇게 보지. 아니, 뭐, 이거 그냥 바로, 바로 뺏겨보지, 뭐.
다음 거, 다음 공격이.
뭘 바로 본다고?
바로 봐라. 바로 뺏겨.
야!
개새끼 잘 치워보지, 뭐. 안 맞으면. 안 맞으면 잘 잡아.
자, 빵꾸.
이게 나무에 사과나무를
아. 어.
빵꾸는 없을 경우 이 돌리라, 위로.
잘 봐, 잘 봐. 신발 잘 봐라. 이 표고 쓰고 잘 봐라. 이.
뭐 쿠션이가.
나무가 숫자가 너무 세. 나무가.
돌리면, 쫙 밀어보면 돼.
원래 흰, 흰공 쪽으로 딱 깨갖고.
이 킬로, 이 킬로. 밑으로 줘가 돌리라.
흰공 쪽으로 다 깨갖고 탁 쳐버려.
옛날에 그 장모하고 돈
자, 흰공 쪽으로 깨갖고. 근데 다 들어온다, 봐.
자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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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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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.
끝.
소고기.
아, 네.
오.
봐라.